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오늘의 핵심 내용을 깊이 있게 파고드는 시간입니다. 오늘 여기 손에는 서울경제신문 기사가 하나 놓여 있는데요. 바로 윤석열 전 대통령의 부인 김건희 씨의 그 중등학교 교원 자격이 취소되었다는 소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게 이미 석사 학위가 취소된 데 이은 어, 일종의 후속 조치라는 점에서 많은 분들의 이목이 좀 쏠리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오늘 저희는 독자님께서 제공해 주신 이 기사를 바탕으로요. 단순히 뭐 결과만 딱 보는 게 아니라 그 이면에 담긴 절차라든지 또 그 의미는 뭔지 이걸 좀 차근차근 짚어보려고 합니다.
맞습니다. 이게 그냥 표면적으로는 한 개인의 자격 취소 문제 뭐 이렇게 보일 수도 있지만 그 과정을 좀 들여다보면 우리 사회의 어떤 학위나 자격 검증 시스템 그리고 뭐랄까 신뢰 문제하고도 연결되는 지점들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 그럼 어디서부터 이야기를 풀어가 볼까요?
음, 우선 가장 최근의 결정부터 봐야겠죠. 그러니까 서울시 교육청의 교원 자격 취소 결정 내용, 이거부터 확인하는 게 순서일 것 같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서울시 교육청이 김건희 씨의 중등학교 이 급 정교사 자격을 취소하기로 어, 최종 결정했다는 것이죠.
네, 그게 핵심적인 사실이군요. 기사를 보니까 지난 칠월 초에 교육청이 이 자격 취소 절차에 착수했고 어, 약 두 달 만에 결론이 내려졌다고 되어 있네요. 어, 생각보다 좀 빨리 진행된 것 같기도 한데요.
네, 뭐 행정 절차라는 게 때로는 굉장히 좀 더디게 느껴질 때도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사안의 경우는 비교적 그 명확한 법적 근거가 있었고 또 선행 조치, 그러니까 학위 취소라는 게 있었기 때문에 절차가 좀 속도감 있게 진행된 걸로 보입니다. 어, 교육청 입장에서는 숙명여대 학위 취소 결정, 그리고 취소 요청이라는 어, 어떻게 보면 명확한 트리거가 있었던 셈이죠.
그렇군요. 아, 명확한 근거가 있었기 때문에 절차가 좀 신속하게 진행될 수 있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런데 기사에는 김건희 씨가 현재 서울 남부구치소에 수감 중이라는 내용도 나오거든요.
네, 맞아요.
이런 상황에서 교육청의 그 청문 절차, 이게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뭐 당사자의 의견 개진 기회 같은 거는 보장되었는지 이게 좀 궁금한데요.
아, 중요한 지적이십니다. 그 기사에 따르면요, 교육청은 지난 팔월에 두 차례 청문회를 열었다고 해요.
네, 팔월에요?
네. 청문회라는 게 이제 행정처분을 내리기 전에 당사자나 뭐 이해관계인의 의견을 직접 듣고 증거를 조사하는 절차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김 씨는 이 두 번의 청문회에 모두 참석하지 않았고요. 또 별도의 뭐 서면 의견서 같은 것도 제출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아, 본인이 직접 절차에 참여하지는 않았다 이 말씀이군요. 독자님들 중에서는 아니, 당사자가 없는데 어떻게 결정이 내려질 수 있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절차적으로는 문제가 없는 건가요?
네, 그 절차적 정당성 확보는 매우 중요하죠. 비록 김 씨가 청문회에 불참하고 의견서를 내지 않았더라도 교육청은 뭐 청문회 개최 사실이라든지 일시, 장소 이런 걸 통지하는 등 법에서 정한 절차는 준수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 절차는 지켰다.
네.
그리고 기사에 따르면 서울시교육청은 결정 이후에 청문 결과하고 관련 조서를 열람하라고 김 씨 측에 통보한 상태라고 하고요. 서울 남부구치소를 통해서 전달했다고 하니까 아마 당사자가 직접 수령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한 것이겠죠. 그러니까 음, 방어권 행사의 기회는 제공되었는데 본인이 행사하지 않은 경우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기회는 주어졌지만 행사하지 않은 경우로 해석되는 거군요. 이게 법적 절차는 당사자의 참여 여부와 관계없이 또 진행될 수 있다는 점을 보여주는 뭐 그런 사례 같기도 하네요.
맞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교원 자격 취소라는 결정이 나오게 된 그 근본적인 원인으로 한번 거슬러 올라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게 뭐 갑자기 불거진 문제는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모든 일의 발단은 그 천구백구십구 년 숙명여자대학 교육대학원에서 석사학위를 받을 때 제출했던 논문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네.
파울 클레의 회화의 특성에 관한 연구라는 제목의 미술교육 관련 논문이었죠. 그런데 이 논문에 대해서 이천이십일 년부터 뭐 학계나 언론을 중심으로 표절 의혹이 꾸준히 제기되어 왔어요.
아, 천구백구십구 년 논문인데 이천이십일 년에 와서야 본격적으로 논란이 되었다는 점도 좀 흥미롭네요. 이게 이십 년 이상 지난 시점인데 그만큼 뭐랄까 학문적 검증이라는 것이 시간이 흘러도 이루어질 수 있다, 이런 의미일까요?
네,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학위 논문이라는 게 공적인 기록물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학문 공동체 내에서는 언제든 재검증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공인의 학위 논문일 경우에는 더 높은 수준의 검증 요구에 직면하기도 하고요. 숙명여대도 이런 문제 제기를 좀 무겁게 받아들여서 자체적인 검증 절차에 착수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대학 측의 검증 결과는 어땠나요?
숙명여대는 상당 기간 검토를 거쳐서 올해 일월에요. 대학 내 연구윤리 문제를 심의하는 기구죠. 연구윤리 진실성위원회를 열었습니다.
와, 연구윤리 진실성위원회.
네. 그리고 이 위원회에서 만장일치로 해당 논문이 표절에 해당한다, 이런 결론을 내렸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대학이 자체 조사를 통해서 논문 표절을 공식 인정한 것이죠.
대학 스스로 음, 엄격한 잣대를 적용해서 표절이라고 판정을 한 거군요.
네.
이건 상당히 좀 중대한 결정인데요. 단순한 의혹 제기 차원을 넘어선 거니까요. 공식적인 판단이니까.
그렇죠.
그렇다면 그 후속 조치는 어떻게 이어졌습니까?
그 연구윤리 진실성위원회의 표절 판정에 따라서 숙명여대는 지난 유월에 대학원위원회를 열어서 김 씨의 석사 학위 수여 자체를 취소하기로 최종 결정했습니다.
아, 학위 취소?
네, 표절이 된 논문에 근거한 학위는 뭐 정당성을 가질 수 없다, 이런 판단이었겠죠. 학문적 성과로서의 가치를 인정할 수 없다, 이런 의미고요.
아, 이제 좀 퍼즐 조각에 맞춰지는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음, 첫째, 천구백구십구 년 논문에 대한 표절 의혹 제기. 이게 이천이십일 년부터 있었고, 둘째, 숙명여대의 표절 공식 판정.
네.
이게 올해 일월.
맞습니다.
그리고 셋째, 숙명여대의 석사 학위 취소 결정. 이게 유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걸 근거로 해서 서울시 교육청이 교원 자격 취소 결정을 내렸다. 구월에.
네.
이런 순서로 진행된 거군요.
네, 정확하게 그 흐름입니다. 특히 여기서 좀 주목할 부분은요, 숙명여대의 학위 취소 결정이 단순히 그냥 대학 내부의 문제로 끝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아...
기사에 명시된 것처럼 숙명여대는 학위를 취소한 후에 후속 조치로서 서울시 교육청에 김 씨의 교원 자격증을 취소해달라고 정식으로 요청했습니다.
대학이 직접 교육청에다가 자격 취소를 요청했다는 거군요. 왜 그렇게 한 건가요?
그게 김 씨가 취득했던 중등교육 이 급 정교사 자격증이요. 바로 이 논란이 된 숙명여대 교육대학원 석사학위를 근거로 발급되었기 때문입니다.
아, 그 학위가 베이스였군요.
네, 그렇죠. 즉, 교원 자격을 얻기 위한 요건 중 하나가 해당 석사 학위였던 거죠. 그런데 그 근거가 되는 학위 자체가 부정한 방법, 즉 표절로 취득되었고 결국 취소되었으니 그 학위에 기반한 교원 자격 역시 유지될 수 없다, 이런 논리가 성립하는 겁니다. 뭐랄까, 뿌리가 흔들리니까 줄기도 영향을 받는 셈이죠.
와, 굉장히 논리적인 연쇄 반응이네요. 학위하고 자격증이 이렇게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한쪽의 문제가 다른 쪽의 어떤 존립 근거까지 흔들 수 있다, 이런 거군요.
맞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조치를 뒷받침하는 법적인 근거도 명확하겠죠? 이게 행정처분이니까요.
물론입니다. 기사에서도 언급하고 있듯이요. 현행 초중등교육법 제이십일 조의 오에 관련 규정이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네, 이십일 조의 오.
예, 내용을 보면 거짓이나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교원 자격증을 받은 경우 교육부 장관이나 교육감이 그 자격증 수여를 취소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게 해야 한다는 의무 규정이에요.
아, 할 수 있다가 아니라 해야 한다, 의무 규정이군요.
네, 거짓이나 그 밖의 부정한 방법. 음, 상당히 포괄적인 표현 같으면서도 핵심을 딱 찌르는 문구네요. 이번 경우는 그러니까 표절 논문으로 학위를 받고 그 학위로 교원 자격을 얻은 것이 바로 이 부정한 방법에 해당한다. 이렇게 교육청이 판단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군요.
네, 그렇게 해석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입니다. 표절이라는 학문적 부정행위를 통해서 얻은 학위는 정당성을 인정받기 어렵고 또 그 학위를 필수 요건으로 해서 취득한 교원 자격 역시 부정한 방법으로 얻은 것으로 간주될 수 있다는 법적 논리가 적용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게 단순히 개인의 실수를 넘어서 교원 자격이라는 어떤 공적 자격의 신뢰성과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법에서도 좀 엄격하게 규정하고 있는 것이죠.
법적 근거까지 명확하니 교육청의 결정이 더 힘을 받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까 교육청의 결정이 내려졌다고 표현했지만 이게 모든 절차가 완전히 마무리된 것은 아니라고 하셨잖아요.
네, 맞아요.
아직 남은 단계가 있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현재는 교육청이 김 씨 측에 청문 결과하고 조서를 열람하라고 통보한 상태이고요. 이 통보를 받은 김 씨 측에서는 교육청의 자격 취소 결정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정해진 기간 내에 이의 신청을 할 수 있는 거죠.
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당사자의 의견을 개진할 기회가 주어지는 거군요. 만약에 김 씨 측에서 이의 신청을 한다면 어떻게 되나요?
만약 이의 신청이 접수되면요, 교육청은 그 내용을 다시 검토하고 판단하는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하지만 뭐 기사의 뉘앙스를 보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청문회 불참이라든지 의견서 미제출 이런 걸 고려했을 때 이의 신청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 않다고 보는 시각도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최종적인 판단은 김 씨 측의 선택에 달려 있겠죠.
그렇다면 만약에 이의 신청 없이 이대로 기간이 지나거나 혹은 뭐 이의 신청을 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아서 최종적으로 자격 취소가 확정된다면 그 사실은 어떻게 처리되나요? 공식적으로 기록되고 통보되는 절차가 있을 텐데요.
네, 기사에 따르면요. 자격 취소가 최종 확정될 경우 그 사실은 관련 기관들에 공식적으로 통보됩니다. 우선 교육정책을 총괄하는 교육부, 그리고 애초에 해당 교원 자격증 발급의 근거가 되었던 학위를 수여하고 또 이번에 학위 취소 결정을 내린 숙명여대, 마지막으로 당연히 당사자인 김 씨 측에 통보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관련 기관들이 모두 공식적으로 인지하고 기록을 남기게 되는 것이죠.
아, 관련 기관 모두에게 통보되어서 기록으로 남는다. 이 점이 중요해 보이네요. 뭐 절차의 투명성을 확보하고 또 향후에 유사한 상황이 발생하는 걸 막는 효과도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렇죠.
자, 그럼 지금까지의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독자님들이 이 좀 복잡할 수 있는 과정을 한눈에 파악하실 수 있도록요.
네, 좋습니다. 그러니까 사건의 발단은 이십여 년 전 발표된 석사 논문의 표절 의혹이었죠.
네, 구십구 년 논문.
이 의혹은 수년간의 논란 끝에 소속 대학인 숙명여대의 공식적인 표절 판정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결국 해당 석사 학위의 취소라는 결과를 낳았고요. 그리고 이 취소된 석사 학위는 김 씨가 중등학교 교원 자격을 취득하는 데 필수적인 근거였기 때문에 숙명여대는 교육청에 자격 취소를 요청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서울시 교육청은 숙명여대의 요청과 또 초중등 교육법상의 부정한 방법으로 자격을 취득한 경우 취소해야 한다는 그 규정에 근거해서 청문회 같은 절차를 거쳐서 최종적으로 교원 자격 취소 결정을 내린 것이고요.
네.
현재는 이제 김 씨 측의 이의 신청 가능성이 남아있는 마지막 단계에 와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이 일련의 과정을 쭉 보면요. 한 개인의 어떤 학문적 진실성 문제가 어떻게 공적인 검증 시스템을 통해서 확인되고 또 그것이 대학의 학위 취소라는 중대한 결정으로 이어지고 나아가서 법률에 근거한 행정기관의 공적 자격 박탈이라는 어, 연쇄적인 결과로 이어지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독자님들과 함께 좀 생각해 볼 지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단순히 아, 누구 자격이 취소됐대. 이 사실을 넘어서 이 과정 자체가 우리 사회에 던지는 메시지는 뭘까요?
중요한 질문입니다. 기사 내용을 바탕으로 몇 가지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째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기관 간의 연계성입니다.
네네.
대학의 학문적 판단, 즉 학위 취소가 교육청의 행정처분, 자격 취소로 직접 이어지는 시스템이 작동했다는 점이죠.
이건 뭐 학위나 자격증 같은 사회적 증명이 단지 그냥 서류 한 장이 아니라 서로 연결된 시스템 속에서 관리되고 검증된다는 걸 의미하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우리 사회가 쌓아올린 어떤 신뢰 시스템의 한 단면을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 학위나 자격증이라는 것이 결국 사회적인 약속이고 신뢰의 상징인데 그 기반에 문제가 생겼을 때 이걸 바로잡는 절차가 있다는 것을 좀 확인시켜준 셈이니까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사점은 뭐랄까, 시간을 초월하는 책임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시간을 초월하는 책임. 네, 천구백구십구 년의 행위가 이천이십사 년에 와서 공식적인 문제로 확인되고 그에 따른 결과, 그러니까 학위 및 자격 취소를 낳았다는 것은 학문적 진실성이나 자격 취득 과정의 문제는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그냥 묻히는 것이 아닐 수 있다는 점을 보여주는 거죠. 특히 요즘처럼 기록이 다 남고 정보 접근성이 높아진 시대는 더욱 그럴 수 있겠죠.
음, 독자님들 중에서는 아니, 과거의 잘못 하나로 너무 가혹한 것 아니냐, 뭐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고 반대로 아니다, 당연한 결과다, 정의가 실현된 거다 이렇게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는 어떤 뭐 가치 판단을 내리기보다는 제공된 기사를 통해서 드러난 사실하고 절차, 그리고 그것이 가질 수 있는 의미를 좀 객관적으로 전달하는 데 집중하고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이 사건은 뭐 정치적인 맥락에서도 많은 해석이 나올 수 있겠지만 오늘 저희의 초점은 어디까지나 제공된 기사 내용에 기반한 절차적인 측면과 그 함의에 있습니다. 학위나 자격을 취득하고 유지하는 과정에서의 어떤 정직성, 그리고 그것을 검증하고 관리하는 사회 시스템의 작동 방식에 대해서 한 번쯤 생각해 볼 계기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네, 그럼 오늘 논의를 마무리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요. 윤석열 전 대통령의 부인 김건희 씨의 중등학교 교원 자격이 서울시 교육청에 의해 취소 결정되었습니다.
네.
이는 숙명여대가 김 씨의 천구백구십구 년 석사 논문을 표절로 판정하고 올해 유월 석사학위를 취소한 데 따른 후속 조치이고요.
초중등교육법에 따라서 부정한 방법으로 얻은 자격은 취소되어야 한다는 규정이 적용되었고 현재는 김 씨 측의 이의 신청 절차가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이 사례는요, 학문적 성취와 또 그에 기반한 사회적 자격이 얼마나 엄격하게 관리될 필요가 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의 진실성이 시간이 흘러도 얼마나 중요한 가치인지를 다시금 좀 생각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독자님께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아, 네. 어떤 질문인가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자격과 증명을 얻고 때로는 그것을 바탕으로 사회적 신뢰를 얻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다면 독자님께서는 이러한 학위나 자격의 진실성이 흔들렸을 때 우리 사회가 그것을 바로잡는 과정이 지금과 같이 작동하는 것이 어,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나요? 혹은 이 과정에서 우리가 좀 놓치고 있는 부분이나 더 고민해야 할 지점은 없을까요? 뭐 정답은 없겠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네, 단순히 뭐 찬반을 넘어서 우리 사회의 신뢰 시스템과 공정성에 대한 좀 근본적인 성찰을 유도하는 좋은 질문이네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독자님들께 필요한 정보를 정확하고 깊이 있게 전달해드리기 위해 다음에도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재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